네, 안녕하세요. 열정모터스의 신수현 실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서 차박 갈 수 있는 차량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지금 환절기다 보니까 좀 감기에 걸려서 마스크 착용하고 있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먼저 차량 먼저 바로 소개할게요. 차량 스펙 먼저 말씀드릴게요. 르노코리아 삼성의 QM5 네오 차량 가지고 와봤고요. 이 차량 디젤에 이륜입니다. LE 등급에 위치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가격은 오백삼십만 원에 지금 판매 중입니다. 먼저 차량 먼저 소개할게요. 외관 먼저 보여드릴게요. 전면 유리 같은 경우나 본넷 같은 경우 보셔도 스톤 칩이나 생활기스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렇게 삼성 마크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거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범퍼 같은 경우도 생활기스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헤드라이트 부분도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측면부 이동해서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가시죠. 네, 운전석 측면부 이동해봤는데요. 르노, 삼성, 삼성차 같은 경우 굉장히 내구성이 좋고 차체 자체가 튼튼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딱 보셨을 때 어떤 느낌 받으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오백삼십만 원에 차박을 갈 수 있다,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오백삼십만 원 진짜 아깝지 않은 돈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먼저 앞쪽 트레드 한번 볼게요. 앞쪽 같은 경우 주차 스크래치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 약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거 보여지고 있네요. 앞쪽이 살짝은 아쉬운 스크래치는 있으나 그래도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측면부부터 쭉 이동해서 보시면 문콕이나 생활기스 없이 그래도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 타이어 상태 한번 <clears throat> 볼게요. 뒤쪽 타이어 다소 아쉬운 생활기스는 있으나 그래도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반짝반짝하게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휀다 같은 경우 다소 아쉬운 생활기스는 있으나 그래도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쪽 같은 경우도 리피트 보시면은 리피트도 깨짐 없이 깔끔하게 유지 잘 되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고요. 차박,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차박을 강조를 되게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트렁크 공간 이동해서 트렁크 공간감 폴딩이 어디까지 되는지 한번 같이 보러 갈게요. 가시죠. 네, 트렁크 공간 이동해봤고요. 진짜 저희가 지금 방금 전에 피디님과 함께 이열 공간 자체를 폴딩을 지금 해놓은 상태예요. 저도 많은 에스유브이 차량을 봤었고 저희 두 번째 차가 스포티지였기 때문에 어 설마 이렇게 딱 보셨을 때 무당벌레처럼 조금 조그마하다라는 느낌 지금 딱 봤잖아요. 근데 안에 내부 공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듀얼 트렁크로 이렇게 보시면은 잘 열려요. 보시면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 퍼센트 다 폴딩이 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짐 적재 공간 편하게 이제 짐을 싣고 내릴 수 있게끔 이렇게 듀얼 트렁크까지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제가 키가 백오십팔이에요. 일단 신발을 벗고 제가 한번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로 공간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있었을 때 하고도 남아요. 그리고 이쪽 세로로 이렇게 딱 누우면은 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키가 백팔십 정도 되는 남성분이 누우셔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 들고요. 보시면 그래도 내간 상태 같은 경우도 그래도 세월의 흔적은 한 십 년 정도 있으나 그래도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공간, 트렁크 공간 폴딩했었을 때 이 정도 공간감 나온다는 걸 일단 먼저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 이 열 저희가 시트 포지션 다시 원상 복귀한 다음에 이 열 이동해서 이 열 공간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열 이동해봤고요. 일단 이 열 헤드 공간 정도 이 정도 나온다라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무릎 공간감 같은 경우도 이 정도로 나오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도 여자니까 솔직히 솔직하게 좀 리뷰를 드리자면은 여자고 저도 키가 좀 작은 편에 속해서 이 열 공간 같은 경우는 제가 탔었을 때는 그래도 막 그렇게 좁다라는 거는 솔직히 잘 못 느끼겠어요. 근데 저는 레이나 경차를 타도 그렇게 막 좁다라는 걸 잘 못 느끼는 스타일이어서, 근데 보셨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좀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건장한 남성분이 탔었을 때는 조금 어, 공간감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불편할 수 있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내간 상태 같은 경우도 천장 컨디션이나 그리고 이제 시트, 시트 컨디션 같은 경우도 울거나 해짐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다는 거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이 열 공간, 이 열 공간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이렇게 나와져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는 진짜로 차박을 위해서 만들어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차량이라서 일단 이 열 공간은 뭐 그렇게 크게 딱히 말씀드릴 게 없어요. 일단은 제가 아까 조수석 트렁크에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측면부 설명을 못 도와드렸는데 먼저 저희 제가 내려서 조수석 측면부 상태 먼저 도와드릴게요. 가시죠. 네, 조수석 측면부 한번 이동해봤고요. 뒤쪽 휀다부터 볼게요. 뒤쪽 휀다부터 쭉 보시면은 그래도 외관상 좀 십 년 정도의 생활의 기스나 스크래치는 살짝 있으나 그래도 전반적으로 측면부 상태도 훌륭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여기 이렇게 조금 티 나는 생활 기스 하나 정도는 들어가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뒤쪽 같은 경우도 생활 기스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앞쪽 휠 컨디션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피트도 깨짐 없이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가 있는 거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중요한 성능점검 기록부 도와드릴게요. 뿅!
네, 성능점검 기록부 보시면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요. 보험 이력조차 없는 보험 이력이 빵원, 빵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상세점검 기록부 넘어가셔서 보시면
오일 누유 쪽에 미세 누유 체크되어 있는 거 보여지고 있네요.
네, 이제 일 열 공간 이동해서 일 열 공간에서 마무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일 열 공간 이동해봤고요. 운전석에 전동 시트까지 잘 작동되는 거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위쪽 보시면 룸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대시보드 상태 컨디션 또한 굉장히 우수하게 깔끔하게 잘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볼륨 컨트롤러, 그리고 스마트 키, 스마트 버튼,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시거잭, 시거볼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이구 컵홀더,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잘 들어가 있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작동도 잘 되는 거 보여지고 있네요. 이쪽으로 보시면 armrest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armrest 공간 이 정도 공간감 나온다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 전 차주분께서 어, 핸들 커버를 좀 씌워 놓으셔서 그런지 일단 육안으로 확인은 안 되는데 당연히 <laughs> 씌워놨으니까 깔끔하게 잘 유지되고 있겠죠. 여기 핸들 리모컨, 이렇게 핸들 리모컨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주행거리가 십삼만 삼천육백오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저와 이 차량 지금 르노 삼성의 QM5 같이 보셨는데요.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어떻게 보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솔직히 세컨 카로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오백만 원대 이런 감성 솔직히 좀 느끼기 많이 힘들거든요. 이 차량 먼저 스펙 먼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갈게요. 르노코리아 삼성의 QM5 네오 차량이고요. 디젤 차량입니다. 이륜이고 LE 등급에 위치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육백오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빵원이라는 거 먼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제일 중요한 미션 튕김 먼저 미션 변속 상태 한번 먼저 보여드릴 건데 변속 한 번만 한번 해보고 갈게요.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미션을 변속했었을 때 튕김이나 이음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변속 잘 되는 거 같이 한번 봤고요. 네, 이 차량 오백삼십만 원에 지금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저희 열정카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차량 보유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QM5 네오 차량이 궁금하시다거나 구매를 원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번호로 많은 문의 전화 주시고요. 저희 열정카에서는 매입도 판매도 다 하고 있으니까 하단에 있는 번호로 많은 문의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열정카의 신세현 실장이었습니다. 안녕.